신세계 I&C인데 이 신세계 I&C가 사실 그 전에 이제 나왔던 얘기가 뭐였습니까? 신세계 정용진 신세계 그룹 회장이 트럼프 취임식에 이제 참여를 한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취임식에 이어서 무도회까지 모두 참석 예정이라고 얘기하다 보니까 아, 이게 뭐 크게 뭐가 있나 보다, 아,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는 것이죠. 특히 이제 신세계 그 정 회장 같은 경우는 트럼프 장남, 트럼프 주니어하고 좀 친분이 좀 있죠. 그래서 그쪽에 초청을 받은 그런 인사입니다. 그래서 무도회까지 참여하는 것은 신세계 정용진 회장이 최초다 보니까, 유일하다 보니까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취임식 전에 이런 것들은 이제 팔아 먹어야 됩니다. 지금 그냥 멍하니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주가가 사실 여기서 이제 움직였다가 아직 뭐 세력은 좀 완벽히 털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런 과는 사실 이제 어떤 사업거리가 이제 나올지 그것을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대부분의 경우에 우리가 이제 오징어 게임 2 나왔을 때 아티스트 스튜디오인가요? 그런 종목들 그 전에 제가 팔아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정작 나왔을 때 이제 급락이 나와버렸지 않습니까? 그런 현상이 신세계 I&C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나올 소지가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상승을 할 때 이제 까버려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상승을 한다면 이제 일단은 요 자리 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겠죠. 돌파를 해야 될 겁니다. 여기가 이제 거래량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고요. 거래량이 좀 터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고가 자리 18,160원 요것을 이제 딱 뚫으면서 올라가게 되면은 2만원 근방까지 이제 올라갈 소지가 있어요. 그런 자리가 막 추격 매수하고 그러면 난리 납니다. 그런 자리는 일단은 뭐 주가 흐름에 따라 틀리겠습니다만은 거래량이 빵 터지는 자리, 특히 이제 요 거래량 있죠. 요 거래량, 요 거래량에 준하는 내지는 그 이상 터지는 자리는 무조건 까고 나와야 되는 자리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감히 드리고요. 일단은 지금 자리는 일단은 뭐 밑으로는 그럼 어떻게 하냐, 밑으로 많이 쳐져버리면 어떻게 하냐, 5일선 지지선 잡아놔야 됩니다. 5일선 이렇게 이제 이 정도 쭉 올라올 거예요. 그러고 나서 5일선 올라온 자리에서 이제 밑으로 빠질지 위로 올라갈 건지 이제 결정을 할 텐데 아마 위로 좀 치지 않겠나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왜냐하면 취임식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오늘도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수요도 취임식 앞두고 이제 다시 이제 상승하지 않습니까? 그런 논리로 생각해 본다면 신세계 I&C도 이제 그런 맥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올라올 때는 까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감히 드리고요. 조금 놔둬볼까 뭐 그러면 안 돼요. 팔 때는 과감하게 한 주도 남김없이 다 팔아버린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면 됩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를 해주니까 또 이런 종목들 또 그 외에 많은 인기 검색 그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종목들, 물려 쥐어 터진 종목들, 오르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분석을 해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이 요즘에 개인 투자들이 이제 그 주식 투자 정보, 코인 투자 정보를 얻는 데 있어서 가장 유용하게 지금 활용이 되고 있어서 물밀듯이 이제 다운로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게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수천 명이 지금 입장하셔가지고 도움을 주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여기가 왜 이렇게 인기였냐면 제약 고수들이 여기서 주식코인 전문가들이 24명이나 되는 사람이 전부 다 무료로 100% 무료로 전부 다 알려줘 버리니까 매수가 매도가 다 찍어주면 수익을 내버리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무료로 최고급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거 오르고입니다. 그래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이걸 설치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돼요. 전부 다 간단하게 로그인해서 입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부 다 공개 채팅방이 전부 다 공짜로 다 입장이 돼요. 입장하셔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도 같이 해주셔야 또 힘이 납니다. 고맙습니다.